그리고 저는 사실 이건 일주일 전보다 더 전에 이제 시도를 해보시면 좋은데, 저는 모의고사를 마트에서 푼 적이 있어요. 마트. 여러분, 마트의 푸드코트에서 풀었습니다. 푸드코트 엉망진창이에요. 아시겠지만 막 쏟고 막 애들 아기들 뛰어다니고 이러는데, 거기서 저는 모의고사를 막 국어부터 막 엄청나게 열심히 거기 혼자서. 그럼 이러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거든요. 마트에서 민폐 갑이라고, 강성태. 여러분, 그 일산에서 그때 마트 이름은 제가 잊어버렸어요. 그 푸드코트에서 풀었던 학생 저예요, 저. 제가 그러면은 옆에서 막 어머님들이 막 이상하게 막 그 청소하신 분 막 쳐다보시고, 그 공부 못한 놈들이 저러고 있다고, 여기서 공부하는 이런 소리 듣습니다. 근데 제가 왜 그랬냐면요, 여러분, 시험이라는 거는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해야 돼요. 흔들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막 그 소란스럽고 막 하는 그 사람들이 그 시선까지도 제가 이겨내려고 그런 예행 연습을 했다고요.
큐 E E E E E 신나죠? E E 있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 소중하다! 똥 혼자가 아니다! 너 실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